이번 여름 전 세계가 지독한 가뭄에 시달렸는데요. 그런데 이 가뭄 때문에 뜻밖의 유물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독일에선 라인강을 따라 배고픔의 돌, 슬픔의 돌이라고 하는 헝거스톤이 하나둘 나타나고 있는데요. 강물이 마르면 드러나는 이 돌은 극심한 가뭄과 기근을 예고하는데 돌에는 가뭄이 심했던 해의 연도와 기후 재앙에 대한 경고 문구 등이 새겨져 있습니다. 헝거스톤은 라인강, 다뉴브강, 엘베강 등 유럽 곳곳에 수십 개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엘베강 헝거스톤엔 내가 보이면 울어라 라는 경고문이 적혀 있기도 합니다. 스페인의 한 저수지에선 과달페랄의 고인돌로 불리는 5,000년 전 거석 수백 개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엄청난 스케일의 이 고인돌은 1963년 프랑코 독재 시절 저수지가 만들어지면서 안타깝게 물에 잠기고 말았는데요. 역대급 가뭄으로 저수지가 메마르면서 다시금 위험을 드러냈습니다.
Es una sorpresa porque es una oportunidad única de volver a valorar un sitio que no se había valorado en su justa medida, primero hacía 100 años y después de una manera muy parcial y muy rápida no.
스페인의 또 다른 저수지에서는 기원 후 약 120년 로마군이 사용한 요새가 나타났어요. 1949년 저수지 건설을 시작한 이후 물에 잠겨 보이지 않거나 일부만 드러났었지만 이번 가뭄으로 저수지 물이 절반 가까이 사라지면서 유적 전체의 모습이 드러난 겁니다. 유적뿐만 아니라 2차 세계대전 당시 흔적들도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세르비아를 지나는 다뉴브강의 수위는 100년 만에 최저 수준까지 줄어들면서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1944년 2차 세계대전 당시 소련군의 진격을 피해 후퇴하다 침몰한 독일 군함들도 여러 척 발견됐다고 해요. 심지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군함들 속엔 탄약과 폭발물이 그대로 실려 있어 언제 터질지 모르다 보니 주변을 지나는 선박들이 항로를 바꾸는 등 선박 운항에 큰 어려움을 줬다고 합니다.
Tako da su iza sebe ostavili za nas meštane Prahova jednu veliku ekološku katastrofu koja nam preti svakoga dana unazad 78 godina.
이탈리아 포강에선 2차 세계대전 당시 사용되던 450kg짜리 불발탄이 발견됐는데요. 이 포탄을 긴급 해체하기 위해 인근 주민 3천여 명이 대피하고 해당 지역 통행이 일시 중단되기도 했죠. 심지어 미국 텍사스에선 계곡물이 말라붙으면서 1억 1,300만 년 전의 공룡 발자국이 발견되기도 했어요. 이 지역은 현재 내륙 지역이지만 고대엔 바닷가 근처여서 공룡이 진흙을 밟고 지난 자국으로 추정된대요. 유럽뿐만 아니라 중국도 기록적인 폭염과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강인 양쯔강은 올해 수위가 평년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쳤다는데요. 양쯔강 바닥에선 600년 전 제작된 걸로 추정되는 불상이 발견됐어요. 심지어 보존 상태가 좋아서 학술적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해요. 중국의 또 다른 지역인 이곳은 넓은 평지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중국 최대의 담수호인 포양호입니다. 엥? 이게 무슨 호수야 싶으시죠? 가뭄 때문에 담수 면적의 4분의 3 정도가 바닥을 드러낸 상태래요. 그래서 평소엔 이렇게 호수에 잠겨있던 바위섬 루우싱둔이 완전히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새로 발견된 유물들이 신기하고 반갑기도 하지만 마냥 기뻐하기엔 그만큼 기후위기가 한 걸음 더 다가왔다는 사실에 걱정이 앞서는데요. 헝거스톤에 적혀있는 내가 보이면 울어라 라는 경고처럼 우리는 어쩌면 돌이킬 수도 없을 만큼의 큰 위기에 놓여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